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믿고 예배하고 섬기고 사랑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대한 스승, 존경할 만한 스승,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 선지자로만 알고 있지만 사랑하는 가족들은 주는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신앙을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역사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구주이십니다. 나를 구원할 수 있는 분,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할 수 있는 분, 바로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통치하고 내 운명을 주장하고 날마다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나의 구주, 나의 주님이신 예수님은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자신의 거룩한 피를 쏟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시기 때문에 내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구주가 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고 우리의 왕, 나의 주님이 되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나의 구주, 나의 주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은 나의 구주, 나의 주님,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고 찬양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 우리의 죄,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그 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놀라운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고 예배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더욱 닮아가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코로나19 독감은 떠나갈지어다. 전쟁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